주산전화 가치는 굉장히 중요하죠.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 대대방아주입니다. 자, 아모레퍼시픽 화장품의 대장주 어, 다시 또 어, 좋아질 수 있는, 그래서 예, 이, 에, 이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에 대한 부분, 야, 너무 결국에는 이렇게 돌아오네요. 그래서 영원하게 침체되는 건 없습니다. 그래서 아모레퍼시픽 그룹이 이 분기 연결 기준 오백, 와, 오백 퍼센트 백일억 원 완전 회복했네요. 그래서 매출이 일조 구백오십억, 어, 그렇게 해서 팔 점 구. 그러니까 이게, 에, 뭐, 그 아모레가 굉장히 바닥선, 어, 결국, 어, 투자는 굉장히 공포 속에서 하는 게 맞죠, 보면. 어, 구만 구천오백 원. 와, 이때가 굉장히 바닥이었죠, 보면. 음. 그러다가 컨텐츠 되면서, 어, 주가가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 화장품, 어, 우리 뭐, 어, 화장품의 레전드지 보면 실적이 돌아왔으니까 앞으로도 터닝이 굉장히 좀 세게 해주는 모습을 기대해 보도록 하죠. 그래서 팔조, 어, 팔조 삼천억. 어, 그동안 좀 실적이 안 좋았잖아. 실적 안 좋은 만큼 주가가, 어, 많이 이렇게 반영되면서 많이 빠졌었죠. 근데 지금 뭐, 어, 서프라이즈가 나왔으니까, 어, 앞으로도 굉장한 어떤 흐름이 또 연출될 수 있는 부분을 기대해 보도록 하죠. 그래서 자, 보면 어제보다 더 현명한 사람이 되는 게 꿈이다. 하, 그렇죠. 좀 뭔가, 어, 그 스피노자형이 어떤, 어, 완벽성, 좀 더 완벽성, 덜 완벽성에서 완벽성으로 나아가는 게 기쁨이다라고 했는데 좀, 어, 그런 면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좀 덜 행복, 어, 현명하지 못한 부분이 현명함으로 감으로써의 어떤 쌓아가는, 에, 좋은 걸 쌓아가는 그런 행복이 있습니다. 주가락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 특별한 일도 아니다. 일상적인 일이다. 미네소타주의 추위가 지독한 것과 마찬가지. 그렇죠. 음, 항상 뭐 위기는 있습니다. 작은 배에 나무 큰 돛대를 달면 그 배는 결국 뒤집히고 만다. 너무 작은 상에 너무 많은 음식을 올려놓아도 마찬가지다. 너무 큰 감투, 너무 많은 돈, 너무, 에, 많은 인기, 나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스스로 경계해야 할 일이다. 몸에 맞는 옷이 가장 편한 법이고 그것이 그것 행복이다. 어, 정말 어떤 좋은 어떤 얘기네요, 보면. 음. 자기한테 맞는 옷이 중요하죠, 보면. 음. 그렇게 해서 자, 시장에서, 어, 오늘 좀, 어, 전반적으로 좀 이렇게 어려웠던, 그래서 뭐 또, 어, 다음 주에 또 시장이 또 좋아지지 않을까요? 예, 그래서, 어, 좋아질 만한 부분. 그래서 굉장히 주-, 주가가 과도하게 빠졌었던 이런 어떤 측면이 있죠. 과도하게 빠졌었던. 음, 그러다가 다시 거래량 터져주면서 슈팅이 강하게 나와주는 모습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죠. 감사합니다. 뿅.